문제는 지금 뭐냐면 여기 동사가 has offered야. 나보세요. 현재 완료지. 그럼 현재 완료 수동 뭐 쓰면 돼?
Have.
have been pp를 쓰면 돼.
PP.
제공받다 have been pp 쓰면 돼.
음.
음.
다 틀렸지? 개구라 새끼들. 요거 시험 나온다.
아이고.
요거 시험 나옵니다. 사실 요거 다 뺐어. 현재 완료 수동은 다 뺐어. 다.
아,
정말 착하지, 그지? 됐니? 자, 한번 해볼게. 시작. 자, 예린이 시작.
Chris has been 아, 또
크리스야?
네.
완전 못.
Them. 아, 큰일 났네. 자, 크리스 해석 시작. 크리스는
크리스는
크리스는 아, 그들에게
그들에게
직업을
제안을 했어요.
직업을 제안한 거잖아.
네, 그러니까 them이 맞아요.
이게 제안은 한 건 아니고 offer이 무슨 뜻이니? 제공한 거잖아, 그치?
아, 제공을 했어요, 그럼.
그러면 그들 입장에서는 그 직업을 제공받은
제공받은
받았어요.
거잖아. 와, 씨, 이게 이렇게 힘든가? 준영아, 시작.
They have been offered
Have been offered
the job to Chris.
the job. 누구에게서? By Chris, by Chris.
By Chris.
오우, 야, 박수. 와, 너무 잘합니다. 준민아, 너가 할 줄 알면 끝입니다. 야, 그 직업 입장에서 시작. 그 직업은 그들에게
에게 되었다.
제공
되었어.
거.
해봐.
The job have been offered to them.
다시, 자, 예린이 시작.
The job. 자신 없어요.
괜찮아, 괜찮아. The job
The job.
제공되었다. 자, 혜린이 시작.
저요? The job have been offered to the 에?
잘했는데, 아, 안타깝네. 자, 서진이 시작.
어, 저쪽에 썼는데.
어,
얘들아, the job은 3인칭 단수면 have야, has야?
Has. Has.
has예요.
아, 이런 걸로 틀리면 너무 아쉽지 않아?
미친.
그치? The job has been offered.
아, 뭐야, 나 이거 썼네.
따라하세요. Have been pp.
Have been PP.
Have been PP.
Has been pp.
Has been PP.
Has been PP.
현재 완료 수동태는 have been pp입니다. 나봐. 자, 요건 나옵니다. 진행이 뭐야? be동사 플러스 pp지, 그지?
I 아,
ing지, 그치? Be동사 플러스 ing지? 진행 수동 시작.
Have been, have been I 아, 뭔 소리야? Have Have been 아.
진행수동 시작. 진행수동.
아니요.
아, 되게 많이 했는데. 공부해오세요. 이거 시험 나온다. Be being PP. Be being PP. 난 쫓기고 있는 중이다. 시작. I am being chased. 난 쭉 쫓겨왔다. 시작. I have been chased. 자, 피자는 배달되고 있는 중이다. 시작. Pizza is being delivered. 피자는 쭉 배달되었다. 시작. Pizza has been delivered. 요거 어렵냐? 어렵지? 공부해와서 1시간만 하면 된다. 1시간만. 알았지? 1시간 공부해라.
그거에 딱 절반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넌 이번 시험 못 보면 진짜 너는 정말 실망이야. 알지? 됐어? 자, 숙제 줍니다. 숙제. 자, 몇 조까지 풀려 있습니까?
100까지요.
100까지 풀려 있어? 그러면 101, 102?
101, 102.
끝. 아니, 근데 이거는 수동태 문제. 101, 102 다 풀었어, 지금. 101, 102, 103까지.
저 목요일 나와요.
그러면은
101부터 103까지 풀고 해석해야 돼. 이거 왜냐면 이거 그거잖아.
Listening도 있어요?
이거 시험 범위야. 풀어야 돼.
Listening은 있어요?
복습 노트 잠깐만 세 번 쓰고.
쌤, 제 목요일 다음이 잠깐만 몇
Listening 어디야?
18 8.
10. 맞아? 18과? 18과 해주세요. 알았지?
맞아, 다
나머지 잘했고.
와, 망했는데.
더 잘했고.
18이요. 이런 식.
공부하라고 공부할 시간을 안 주시면 어떡하지?
잘해왔어. 혜연이.